Oh, I've been thinking of you every weekend. Tell me you too. Tell me you too. Don't you feel you miss me?
자리 일단 잡아요. 그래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캠핑장에서도 놓고 와가지고 거기서 산 건데 그렇게 안 좋을 줄은 몰랐네요.
아니, 연통을 좀 달궈봐요.
아, 이렇게 하면 공기가 뜨거워지니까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전체적으로 달궈서. 겉에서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하나만 엄청 따뜻하다.
네. 그 분리수거장에서 주운 거예요.
주웠다고요?
네. 누가 버렸어요, 새 거를. 새 건 아니고 아무튼 멀쩡한 걸. 어?
어우, 연기. 뭐 어마무시하다, 야. 이거 생긴 게. 여기다 해가지고 숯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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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숯. 어? 다이소에서 한 거. 제대로 한번 해먹, 해먹어 볼게요. 어, 너무 좋은데? 바로 붙었어. 어. 오메, 오메, 와. 겁나 좋아. 어. 어, 좋다. 오, 자석, 씨. 어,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엄청 좋은데요? 어? 이 자석식? 여기에 이제 조명을 걸면 돼. 아, 예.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어, 밝아. 어, 어디 갔어? 어, 버티나? 어, 예. 완벽해. 저거를 달아야 돼, 저거. 캠핑, 갬성. 캠핑 갬성 포기 못하지. 갬성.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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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갬성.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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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갬성 터짐. 갬성 터짐.
이건 뭐야?
갬성.
갬성 왔어.
아, 아이, 복댕이. 뭐야, 머리, 머리, 그거 뭐야.
아, 삐 꽂았어요.
아이고, 이뻐라.
왜냐면 아, 아, 앞머리가 너무 그래서 비, 겨- 겨울에 미용해주기 좀 그래서.
아이고, 이뻐라. 야, 불 너무 좋은데? 응?
삼 분 남았다면서 왜 안 오지? 야, 숯이 예술입니다. 숯이 예술이에요. 됐어. 완벽해. 숯불구이 제대로다 이제. 왜 안 와? 삼 분이라면서. 아야야. 그, 그릇도 찾아야 되는데.
저기 있다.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상자 안에 있어. 상자 안에.
막스 안 해?
응. 아.
나와.
럭키 미키.
럭시위키.
아, 럭키 미키.
좋아.
뭐 이번에는 제대로 돼야. 제대로 숯 제대로야.
그래서 어디 있을까?
응? 내가 찾아볼게. 야, 이거 고기 주워?
얼마나 줘야 되지?
저기 불. 응. 좀 약하네.
여기 오늘은 밥을 천천히 먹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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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자체가 좀 숯불구이용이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약, 약하지? 연기만 딥단하고.
밥은 있어?
아우, 쟤.
사람 꽤 많네.
어우, 탔다. 여기서 천천히 익, 어, 미안. 천천히 얘를 익히고,
우리 애기.
어, 배고파.
어, 얘는 두꺼우니까 천천히 여기서 익히고, 내가 금방 저기서 구워올게.
얘 탔어.
어, 자르면 돼. 야, 여보, 여보, 눈 잡아줘라, 좀. 누가 좀 잡아주면 좋겠어.
아야. 아, 내 발목.
동규 여기 와서 앉아.
내가 금방 구워올게, 여보. 그, 먹을 준비 좀 해줄 수 있어? 이거 치울게, 여보. 잠깐만.
지?
엄마, 나 그리고 화장실 가고 싶어. 거기 화장실 없는?
아니, 화장실을, 여기 화장실 포타포티 쓰면 되거든? 이게 옆집 건데 쓰라고 했어.
아, 그래?
예, 옛날에 써봤잖아.
그냥 참을래.
왜 참아? 그걸로 잘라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되고.
나 잘라봐도 돼?
응.
네. 아빠, 나 잘랐어.
잘했어.
그 얘기 먹었어?
어, 연기. 장난 아니다.
김치랑 된장. 김치도 먹어.
까길 잘했네.
이거, 이거
기름이 쪽 빠진다, 야. 럭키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또?
아, 요만큼만 먹지 뭐. 응, 쌈장.
아, 쌈장.
응.
쌈장.
왜 이렇게 더러워, 접시가 진짜?
맞아, 심하게 더러워.
응, 엄마 털었어.
음! 네, 저 필요 없어.
더러우면 털면 되고.
애들 목소리가 들리네?
음, 다른 데 애기가 있으니까 다른 집에.
애기랑 언제 여기서 자면 되는데.
그니까 아쉬워.
우리도 캠핑카 있으면 좋겠다.
응.
아빠 꼭 성공해서 캠핑카 사자. 이게 얘가 좀 많이 탄 것 같아.
왜 먹지? 왜 이렇게 크게 잘랐냐?
엄마, 우리 집에 가서 라면 먹을까? 아니, 아니, 집 말고 숙소, 숙소에 먹어서 먹어도 돼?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먹는 게 낫지 않을까? 먹는 김에?
그래.
육개장 먹을까, 난?
육개장은 없어.
내가 사왔어.
아, 사왔어?
응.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아이고, 애기.
다 익었겠지?
응.
두껍긴 한데. 아이고, 이제 좀,
음, 되다 돼.
아, 평화가 찾아왔다, 이거.
이, 이거 소세지 좀 구워봐.
응, 응, 응.
애들 먹게.
빨리 가고 싶어.
차가워.
줘봐, 여보. 네, 놔둘게요.
계속 뜯었어. 응. 아, 몰라. 아, 비슷해. 아, 너무 싫어.
음, 맛있다. 어, 헤이. 입 대지 마.
애기, 아이고, 우리 애기, 어, 떨고 있어. 아구, 추워.
아이고.
아구, 추워, 아구. 아구, 추워, 아구, 떨.
내려올 거야? 거기 있어.
이거, 이거 뭐 내일 먹을 거면
애들, 어, 깜짝이야. 이것 좀 먹어. 소세지 좀 먹어, 은서야.
음, 어, 맛있겠어. 아, 난 아직 배가 차지. 좀 잘라줘.
너도 소세지 줄까?
응.
민규는 소세지 안 먹니? 응.
왜? 왜?
언니 어디 있어?
여보, 따뜻한 거 먹지? 너무 막 하지 마. 일로 나오니까. 물 양이 좀 되는구나, 얘가.
음, 그러네.
이네요.
응. 언니 보고 라면 먹으라고 그래, 그래.
엄청나다. 대체 뭘 터뜨리는 걸까?
아, 시끄러운데 진짜 뭐야?
아이고, 좀 올라가 있지. 뭐 있간지 좀 좋은데.
뭐야?
뭐가 있는 거야 대체? 어.
아, 그래? 그런가? 그런가? 그런가 보다.
음. 라면 먹어.
손?
와, 미친.
럭키다. <laughs> 럭키야. 정신,
얼마 만에 먹는 육개장.
정신 좀 차려라, 럭키야.
와, 미친. 응.
들고 먹어. 어, 빠지겠어, 라면에.
어, 머리카락 빠졌다, 이미.
네 머리 빠져. 들고 먹어, 들고. 응. 응.
야, 와, 씨, 굴러 떨어질 뻔했다.
이거. 소세지?
소세지, 어. 하나 괴야지, 이렇게. 어.
아.
미안해.
아까 괜찮았잖아. 왜 그래?
맞아.
럭키야.
야. 어허. 꼬리는 흔들면서.
괜찮아?
복쟁이는 가만히 올라가 있어요? 아헤이. 야.
알았어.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이렇게.
왜 이렇게 시끄러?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엄마 아빠 가만히 있는데.
뭐 많은데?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연기. 습하다, 습해. 어휴.
야. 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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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물 먹어. 물, 물, 물. 이렇게 물을 안 물. 뭐 아무것도 안 먹은 애처럼 이렇게 환장하고 먹어.
그니까. 지금 고기를 그렇게 많이 잡수고, 응?
사료도 먹었어.
삼, 아, 그러네. 삼겹살을 이렇게 한 줄 통으로 먹고, 응?
응, 사료도 먹고.
응? 앞다리살도 몇 점 먹고, 이놈의 새끼야.
하고.
왜 낯설어서 그래? 똥강지? 이게 뭐야? 꼬리 축 처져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응? 왜 꼬리가 축 처졌어? 어이구, 앉았어? 여기 위에 올라가서 앉지, 럭키야. 응? 안쓰럽게 왜 그러고 있어? 여기 위에 올라갈까? 저 위에 올라가서 앉을까? 응? 저 위에 올라가서 앉아있을까? 응? 응. 아, 이뻐. 아, 이뻐. 똥강지. 아, 이쁘다. 여기 올라갈까? 럭키? 여기 불편해? 응? 울둥중만 하고 좋잖아. 자, 럭키 한번 끄자. 올라가보자. 어때? 어우, 좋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으니까 간식 먹을까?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껌 먹어라. 자, 음, 껌 먹어. 음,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우리 럭키가, 아이고, 집 지키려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응? 이거 안 그래도 되는데. 아이고, 똥강지가. 뭔 소리야? 돈 주고 했는데 뭔 소리야? 응, 응. 아, 진짜? 전화 예복이 되었네. 응. 배가 고파? 아, 고기, 고기 먹고 라면 먹고 했는데 먹으면 배가 고프대? 아, 진짜? 아이고. 그, 아니, 뭐, 부대찌개 있지? 동태탕. 어, 어. 응, 어떡하냐? 아니, 뭐, 꼭 먹, 꼭 먹어야 된대? 꼭 먹어야겠대? 무슨 일인가 싶은 똥강지.
응, 앉아, 앉아. 아빠 문 닫은 거야. 어. 괜찮아?